안녕하세요. 저희는 드랩돈입니다. 네.
<laughs>
안녕하세요. 저희는 드랩돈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베트남에 팔고 있는 열대 과일, 이색 과일 같은 거를 먹어보려고 저희가 다 사가지고 이렇게 배치를 해봤는데요. 일단 과일을 소개해드릴게요. 처음엔 네. 이거를
커스터드. Maybe. 아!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건 이름이 뭐죠?
커스터드.
크게 커스터드라고 하네요.
커스터드일걸? 커스터드.
두 번째
아닐 수도 있어. 이건 나도 모르겠다. 이게 뭘까?
이거
아는 사람은 좀 알려주세요. 이거 배 같기도 한데 사과 맛이 좀 나는 것 같아. 응.
배 같은 사과 그러면.
<laughs> 배 같은 사과.
자, 그리고 누가 봐도 망고.
망고. 망고.
오씨, 이건 예은이 누나가 제일 좋아하는 망고고요.
이거 조심해 먹자. 망고. 이거는 jackfruit.
Jackfruit. 자, 이거는 Jackfruit.
Jackfruit. 그리고
제 때부터 떨어지네.
이거.
이거 뭐야?
이거 구아바.
자, 이건 구아바. 구아바예요.
이것도 몰라.
이거는 제가 봤을 때 미니 사과 같은 건데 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사과는 아닌 것 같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저 먹어보고 뭔지 말해드릴게요.
그리고 자몽.
그리고 이거는 아, 시크다.
<laughs> 자몽.
자몽. 자몽.
여기 코코넛.
마지막 코코넛이에요. 자,
자, 이제 먹어봅시다.
소개 다 했고.
뭐 먼저 먹을까?
제일 무난한 망고.
망고. 아, 이건 너무 쉽다.
아, 오케이. 망고 무난하지.
자, 망고를 먹겠습니다.
아, 손으로?
숟가락이다. 포크가 없다.
어.
손으로 먹. 자, 처음에 망고 먼저 먹어볼게요.
뭐야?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먹을까? 하나, 둘, 셋.
오, 맛있는데?
됐다. 맛있나?
쉬워요.
응. 좀 딸기 않아?
약간 신데 맛있는데?
먹을만해.
응. 망고가 원래 이런 맛이야?
응. 맛있지? 먹을만 하자.
응. 맛있다.
응? 이 망고 진짜 맛있다.
그러니까 누나 끝부분 먹어서 그런 거 아니야? 와, 진짜 망고는 맛있어요.
이거 맛있죠? <laughs> 이거 진짜 맛있어요.
어, 진짜 맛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두 번째로 먹어볼 과일은
하나, 둘, 셋 해서 찍자.
오케이,
제일 많이 있는 거.
응. 하나, 둘, 셋.
둘, 셋.
오케이, 이게 두 표다.
이거를 먹어볼게요.
좀 궁금하다.
자, 하나씩 들고
어.
Thank you.
아, 냄새가 뭐지?
일단 냄새 한번 맡아볼게요.
<laughs> 사과 냄새는 안 난다.
배 냄새. 배 냄새.
배 냄새가 난다고?
난
근데 그 배 껍질 냄새 나는데? 배가 안 깎은 냄새.
배인데 진짜 하나도 안 익은 배 냄새.
배 안 깎은 냄새 나는데?
응.
근데 배일 것 같긴 하다.
그거 먹어보자 한번.
이거 배인 것 같아요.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맛있다.
질감은 감이야.
응, 배예요, 배.
왜요?
아, 맛없어.
서양배.
근데 이거 시원하게 먹으면 맛있겠다, 맞죠?
응, 응.
배랑 비슷한 느낌이다.
껍데기가 맛없다.
이건 참고로 껍데기 같이 먹는.
근데 괜찮은데?
진짜?
응.
진짜?
원래 껍질이랑 같이 먹어야 돼?
서양배도 같이 먹어요, 원래.
근데 다 맛있으면 어떡하죠?
음.
먹을만하다. 근데.
별로?
괜찮네. 이게 별로예요.
별로? 오케이, 누나 별로. 준이 누나 별로. 네, 먹다가 그냥 버렸어요.
<laughs> 아니, 요거만 이렇게 잘라내고 먹으면 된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환경 파괴범.
그냥 이렇게 한 입만 먹고 그냥 버렸습니다.
껍데기 먹었다.
또 뭐 먹어볼까?
나 저거.
이거 먹어보고 싶어요?
조그만한 거?
이거?
미니사 같은 거.
이거 사과 아닌지?
뭐야?
신맛 날 수도 있어요.
진짜?
이건 진짜
보여주자.
다 같이 먹자.
우리 그 다음에 먹을 거 이거예요. 작은 거.
이거 그냥 먹어도 되는 거야?
응. 몰라, 나도. 나도 몰라. 독 있거나 그렇진 않겠죠.
그런 걸 팔진 않겠죠.
아. <laughs>
설마 시중에 마트 코너에 독 있는 걸 팔겠어요.
혹시나 요리를 해서 먹어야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자, 먹겠습니다.
하나, 둘, 셋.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정체 모를 맛이다.
아니 이게 그렇게 <laughs> 먹을 수 있어?
어?
내가 이상한 건가?
아이 뭐라 해야지.
근데 이게 뭐라고 해야 돼?
아! 나 진짜 싫어하는 맛.
처음에 딱 먹었을 때는 시고 좀 떫어요.
아, 무슨 맛이지?
근데 끝에 가면
이게 향 나지 않아? 이상한 향.
나 맛이 안 느껴지는데 지금
아무 맛이 안 나요.
평균치 따졌을 때 맛있다 없다.
맛없다.
맛 없다.
맛없다.
돈 주고 산다 안 산다.
솔직히 그건 아니다.
안 사지?
저도 안 먹습니다 여러분.
<laughs>
절대 먹지 마세요.
정체불을 조그만한 요 녀석은
<laughs> 네가 사과를 해가지고 괜히 그냥 기대했잖아.
그러니까.
글쎄요, 약간 별로네요.
진짜.
이게 뭐야?
구아바.
오케이, 구아바.
자, 그 다음에 이제 구아바.
제일 좋아하는 구아바.
진짜?
구아바를 먹어볼게요.
구아바 구아바.
이거 껍질도 먹는 거예요?
제가
난거 아니.
이거 어떻게 먹는지 가르쳐줘요.
이거 껍질 먹어도 되고 안 먹어도 돼요. 근데 나는 먹어요.
어떻게 먹는지 가르쳐주세요.
난 안 먹어.
어.
구아바 노래 한번 부르고 먹어줘요.
그러면 냄새
그쵸?
뭔지 모르는데요.
<laughs> 예, 모른다.
아,
세대 차이죠.
그러면 누나도 형들이랑 불러. 제가 들어볼게요. 시작.
맛있게 드세요.
네.
자, 하나, 둘, 셋.
무난하다.
원래 이거 진짜 달거든요. 맛있는 거 먹으면.
이거 씨예요, 안에.
좀 딱딱한.
이거 씹는 거야?
응. 참고로 여기 소금이랑 조금 고춧가루 같은 거 뿌리고 또 다른 향신료 뿌려서 주는 것도 많거든요, 길거리에. 진짜 맛있어요, 그렇게 먹으면. 덜 익어가지고 지금 좀 많이 아삭아삭거린다.
원래 물렁해?
응, 껍질 먹어봐.
응.
괜찮아.
껍질이 맛있어. 껍질 먹어봐.
달아. 먹으면 하죠.
굳이 안 먹을 것 같은데.
오케이.
난 별로. 아, 진짜 망고 괜히 처음 먹어.
근데 나 그렇게 맛있는지 잘 모르겠다. 왜냐면 이게 좀, 왜냐면 좀 이렇게 덜 익어서 그런가?
아삭아삭해요. 응. 이거 먹어볼래?
오케이. 자, 구아와 먹어봤고.
그건 뭐야?
이거 커스터드 이거 맛있어. 내가 좋아하는.
진짜?
그 다음에 먹어볼 음식 커스터드.
진짜 희한하게 생겼다.
커스터드.
<laughs> 이거 먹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이게 좀 터졌어요, 사실.
아, 가까이서 안 보여줘.
비닐봉지 눌려가지고. 근데 어차피 안에 거 먹으면 된 거거든요. 안에 거 먹으면 돼서 크게 상관없습니다. 자,
뭐야?
왜 움찔하는데?
뭐야?
앞에서 보이지, 앞에서.
아, 이상해.
약간 외계인처럼 생겼어요,
자.
어.
과일 자체가.
에일리언 같아.
<laughs> 맞아요. 어어, 쏘리. 어어.
여기 판에서요, 판에서.
오빠 바로 찍어 봤지?
역시 맛있어.
어, 거기 머릿속에 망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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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고.
역시 너무 맛있어. 자, 이거 어떻게 먹으면 되냐면 들어봐. 이거. <laughs> 들어봐. 요. 자, 이거를 봐요. 이렇게 먹으면 돼요.
안에 속만 먹는 거죠, 이거는.
씨앗도 먹어요. 이렇게 먹었거든?
껍질을 안 먹잖아. 껍질 안 먹잖아.
응.
잠깐만, 반쪽.
그래서 씨앗이 이렇게 남아요.
반만 쪼개봐.
맛있죠? 씨앗을 이렇게 버리면 됩니다. 초록 색깔 빼고 다 먹을 수 있어요.
맛있어.
맛이 어떤지 알려주세요.
오.
어, 괜찮은데?
나 바디워시 맛 나는데.
어? 약간 샴푸 맛.
진짜? <laughs>
<laughs> 아, 나는 맛없어. 이게 무슨 과일이야? 바디워시 맛인데? 그러니까 냄새는 좋은데 맛은 바디워시 맛. 느낌이.
굉장히 냄새가 좋아요.
응, 냄새는 좋다. 근데 이게 난 느끼한데 과일로 먹기에 상큼하지가 않다.
상큼한 과일은 아니네.
어.
응.
아보카도 달달한 편?
아, 맛있다.
그냥 나는 딱 바디워시밖에 생각 안 나는데 먹는데. 먹으라 이거 하나밖에 안 먹어.
근데 맛있다 이거.
먹을만하지?
네. 난 이거 맛있어요.
이거
아, 이거 먹을만해.
어.
빰빰빰빰빰빰빰 빰.
이렇게 하면, 응, 이거 뜯으려고.
이거 뜯을까요?
내가 아까 힘을 안 내더라고.
와.
와!
즙이. 와, 냄새가.
아, 냄새 맡아보자. 어딨어?
와, 옆에서 있는데 막.
아니, 이렇게 맡으면 안 좋은데 가까이서 맡으면 좋다니까.
와! 좋지 않나? 멀리서도. 향기 엄청 시트러스한 냄새예요.
아니, 이 냄새랑 이 냄새랑 달라. 가까이서 맡는 냄새랑.
그 귤, 오렌지 이런 과 있죠? 그런 종류 품종.
와, 껍질 진짜 두꺼워.
그런 냄새예요. 어때?
코에 갖다 대면 어떡해, 얘가.
아, 미안. <laughs> 미안. 이제 가까이 된다고 하다가. 근데 코가 너무 높았다.
어.
와, 눈.
어, 좋다.
좋죠?
어.
<laughs> 기름, 기름.
뭐야?
이거
<laughs> 이게 뭘까요?
아, 떨어졌다.
오렌지에도 기름 나오는 거 알죠? 그 기름이에요, 이거.
와, 대박.
불 붙어요, 이거 잘못하면.
진짜? 와.
이 불 붙어요, 이 기름.
아, 진짜?
불 붙이면 안 돼요, 알겠죠?
오렌지 기름에도 불 붙어요.
한번 해봐요. 싫어.
하지 마요.
자, 그거 딸 동안 이거
오빠가 진지하게 쳐다본 거 아닌가?
저 코코넛! 이거 지금 민규 형이 그 자몽 따줄 동안 우리 코코넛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내가 먼저 먹어볼까요?
네. 나의 순이라고 하면 사람들 놀랄까봐 <laughs> 나의 순이라고 말 못하겠다.
세 명 다 먹고 한번 말해볼게요. 연락까지. 민규야.
맛있나?
맛있지?
어, 괜찮은데?
아, 없잖아.
어, 예.
누나.
왜? <laughs> 나왔어?
<laughs> 죄송해요. 제가 잘라낼게요. 죄송해요.
여기 저희 침대인데 여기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때요?
맛 별로.
별로? 그냥 맛 느낌.
느낌? 아, 진짜 찔끔 먹어서 무슨 맛이 안 나던데.
좀 더 먹어요.
저는 그냥 약간
의외로 물이 많이 들어있어요.
목을 축이는 정도? 그냥.
잘라야 돼?
진짜.
자, 민규 형이 이걸
<laughs> 왜 계속 보고 웃는데?
우와, 예쁘다.
까줬어요.
색깔 진짜 예쁘다.
앞에 가지고 가까이.
색깔 예쁜 만큼 맛있어 보여.
이게 아니잖아. 이렇게 하는 거야?
네.
손이 작죠?
원래?
손이 너무 야, 됐습니다.
자몽이 너무 크다.
자, 자몽 우리가 먹어볼.
한번 잘라주세요. 이렇게 편하게. 반만. 오, 진짜 먹는 줄 알았어.
와, 진짜 먹는 줄 알았다, 소리 맞지?
어떻게 해서?
아, 이제 별로.
아, 이제.
어, 아까는 맞지? 처음은.
아까 진짜 그랬어.
그만해.
1절.
그만하세요, 진짜.
왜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지.
없다. 나중에 나 이거 흰 거 먹을래.
어, 먹어, 먹어, 먹어. 근데 할 수 있겠나? 자를 수 있겠나? 불안한데.
냄새 먼저 맡아볼까요? 상큼한 냄새, 상큼한 냄새.
아, 좋아.
맞죠?
냄새 좋아.
잭프루트를 먼저 먹을 것인가? 이걸 먼저 먹을 것인가?
이거.
잭프루트?
왜?
상큼하잖아.
이게 더 위험한 아이여서 그런 건 아니고.
다 진짜.
어, 저게 위험하니까 먼저.
나 사실 직구로 이렇게 다 떠놓긴 했는데.
아, 저 어떻게 먹어?
자, 잭프루트, 대왕의 잭프루트.
저 숟가락.
그러면 저건 나중에 먹을까요?
오케이, 일단 민규 잘라놔.
아, 깜짝이야. 왜냐면 저건 맛있을 수 있으니까. 얘는 맛없을 수 있는 거고. 반대일 수 있습니다. 하나씩 전달.
나 이거.
이게 다
자.
근데 이거 이대로 먹는 거야?
앞에서 보여줄까요? 진짜?
잭프루트예요.
잭프루트랑 두리안이랑 진짜 비슷한데 참 다르대요 조금.
와, 냄새. 일단 냄새 한번 맡아볼게요.
잘 안 먹어봐서 모르는데.
나 냄새 솔직히 그렇게 심한지 모르겠다.
그러니까 두리안은 진짜 심해요.
두리안이 진짜 심하고
아, 진짜요?
두리안은 진짜 심하고.
잭프루트는 좀 괜찮아.
잭프루트.
그래도 약간 발냄새 안 나요.
한번 먹어볼게요. 응? 진짜 맛있다.
진짜?
좀 쫀득쫀득해요, 약간.
젤리 같다.
꾸리안 맛은 안 나요? 꾸리안 맛 안 나지?
단맛도 나는데.
진짜 달아요.
음.
근데 내가 별로 안 좋아하는 단맛이다.
아, 느끼한 단맛?
어. 얘도 그랬어, 얘도 약간 느끼한 단맛.
와, 맛있다 근데. 나는.
진짜?
확실히 열대과일은 보면 약간 느끼하게 달달한 게 많은 것 같아.
아,
질감 자체가.
싫어.
와, 싫어 이 정도예요.
<laughs> 어, 싫어. 아, 망고 먹고 싶다. 망고 더 없나?
나중에 자르면
망고 진짜 맛있다. 안 먹어.
<laughs> 이게 식감이 아삭아삭해요. 아삭아삭. 맞지?
맛 어때?
맛있어요?
맛있나?
괜찮아, 나쁘지 않아요 근데 진짜.
그냥 맛은 있거든요?
아니, 표정 나쁜데, <laughs> 예은이.
왜요?
맛은 있는데
어. 굳이 과일로.
너무 맛있다 이런 건 없어요. 너무 맛있다 이건 없어요.
그냥 나쁘지 않아요. 맞죠?
근데 나쁘진 않은데 맛있는 것도 아닌 것 같다. 나는.
그냥 나쁘지 않아요.
근데 이걸 먹고 만약에 데이트를 간다.
아, 좀 입에서 냄새 나는 것 같다.
입에 진짜 뽀록 나요.
어.
<laughs>
맞아, 입에서 냄새 난다, 지금.
근데
이거 먹으면 양치 10번 하고 가야 됩니다.
난 맛있다.
니 어떤 스타일 좋아하는지 알겠다.
자, 다음 과일.
그 다음 마지막이에요 이제.
아, 진짜 잘했다. 이걸 먼저 먹고 가볼게요.
짜잔, 자몽.
자몽은 맞지? <coughs> 무난하지.
근데 과연 자몽이 맛있을까?
시겠지. 너무 큰 거 아이가?
다 같이 들고 먹어. 다 같이 들고.
여기를 싹 들어 먹어요.
까는 거야. 와.
그래도 발 깨끗해요. 아, 웃으면?
네 발이 중요한 게 아니고 여기 지금 자는 분들이.
<laughs> 아니, 내 다리 위에 됐어요. 다리 위에.
자, 자몽 가자.
자몽.
한번 보자.
하나, 둘, 셋. 와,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지 않아요?
맛있어요?
응.
맛있다고?
네. 우리 다 먹었죠 이제.
야, 흘리지 마. 어, 다 먹었다.
자, 다 먹어봤는데
진짜 처참합니다.
뭐예요?
제일 맛있었던 거.
그러면 제일 맛있었던 거랑 제일 맛 없었던
돌아가면서
어, 오빠부터.
거.
제일 맛있었던 거.
저는 망고가 제일 맛있었고, 어, 이게 제일 맛없었어요. 작은 사과 같은 거.
아,
진짜 맛없었어요.
자, 그냥 맛이 더럽다 이게 아니고 진짜 없을무. 맛이 없어요, 그냥.
맛이 없다. 맛이 없다 아예.
맞아, 안 난다.
아무 맛이 없다.
옥토는?
저는 1등 이거
어, 진짜?
오,
예, 내가 좋아하는 과일이다.
커스타드?
커스터드. 이게 생긴 거는 진짜 좀 외계인처럼 생겼는데 맛이 뭐 진짜 삼계탕 맛이 나요.
맛있어. 맞아.
그리고 제일 맛없던 거는
다 맛있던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아니, 약간 이런 느낌이다.
예.
다 맛있었는데 없어가지고 굳이 골라야 된다면 이거.
이게 진짜 맛이 안 느껴져요. 약간 시고 그리고 좀 별로예요.
또 맛없는 거 없잖아.
근데 저는 맛없는 건 없어요, 누나. 그냥 뭐 다 맛있어요. 그럼 누나.
나 제일 맛있었던 거 망고.
망고는 맛있지.
오케이, 망고.
제일 맛없었던 거 이거.
아, 이거?
이거 몰라.
배?
뭐 배?
배, 배.
몰라. 진짜 맛, 난 지금, 어, 진짜 맛없었어.
아, 이거 누나가 한 입 먹고 버리는 그거?
난 차라리 이게 나아, 이게.
구아바? 아, 얇은 짠 거?
어, 난 이게 제일 맛없었어.
진짜로?
이거보다 이게 나쁘다고요?
언니야, 맛없는 거 먹었나?
아니, 네가 더 맛없는 거 같다. 얘가. 아, 이거?
맛없었어. 맛있었다.
아, 진짜 맛없었어. 진짜, 진짜.
오케이, 오케이. 오. 누나는 이게 제일 맛 없었대요.
저는 잭프루트.
제일 맛있었던 거?
아니, 없었어요.
맛 없었어요?
어,
아, 너무 기대를 했어요. 그리고 식감이 막 망고처럼 막 그럴 줄 알았거든, 식감이.
전혀 기대 안 하고 먹었어.
나도.
근데 식감이 진짜 어떤 식감이냐면 질깃 질깃 이런 맛 아니에요? 식감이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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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이런 느낌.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아, 좀 입에 잘 붙는 느낌.
제일 맛있었던 거.
다시 다 먹어보자. 안 먹습니다. 아니, 이게 진짜 달아요. 달고 향도 좋은데 식감이 안 좋아요. 식감이.
아, 오케이, 식감 인정.
식감이 별로예요. 맞아.
이걸 디저트를 먹거나 그런 맛있을 것 같아.
제일,
아이스크림 같은 거.
제일 맛있었던 거는?
제일 맛있었던 거는 나? 나 이 배.
왜?
제일 맛있었다고?
아,
왜냐면 이거는 제가 원래 알던 맛이고, 그래서 이거는 그렇고, 망고도 원래 알던 맛이고, 구아바는 오늘 건 좀 맛없었어요.
커스터드.
좀 너무 딱딱했고 단맛이 없었어요. 좀 맛있었어요.
와, 이거 주은이 누나가 제일 맛없다고 한 걸 예은이 누나는 제일 맛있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주은이 누나랑 예은이 누나는 안 맞는 거예요.
그게 또 그렇게 되네.
아, 이거. 오케이, 오케이. 왜냐면 개치니까.
코코넛도 맛있었어요, 참고로.
아, 코코넛 괜찮았어요.
나 진짜 맛없었어.
누나? 나 나는 죽이는데 뭐.
아, 코코넛 진짜 괜찮았어요.
난 목도 안 쉬릴 것 같다, 언니.
오케이, 오케이.
그 정도로.
아,
우선 우리가 이렇게 와서 여러 가지 과일들 먹어봤는데 나름 새로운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 몰랐던 과일도 알게 되고 앞으로 요거를 좀 사 먹어봐야 되겠다.
예? 예, 남은 거 옥토 다 먹으면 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나 이거는 내가 먹는 걸로.
나 망고.
오케이, 이건 아니야, 선물.
이거 하나 남았어, 우리 지금 망고.
응.
아,
또 사 먹으면 되지.
맞아. 이거 진짜 얼마 안 했어요.
오빠 이거 깎아주세요.
가격을 알려드리고 싶은데
좀 깎아주세요.
아, 예.
이게 가격이 다
다해서 이거 다해서 총 몇 명? 총 얼마 정도 했죠? 대충 약간
다 해서 한 20만 동 가까이 했을 거예요.
모르겠어요.
20만 동?
1만 원?
1,000원 아니지, 1,000원.
20만 동이면 10,000원이에요.
아, 20만 동 10,000원.
이렇게 해서 10,000원.
아, 20만.
예. 이게 전부 다 해서 거진 한 20만 동 정도 했어요.
아니, 싸다.
진짜 진짜 싸다.
진짜 싸게 많은 과일들을 먹을 수 있는.
싸다.
여기는 키로당 계산이라서 또 저렴하죠.
근데 맞아. 맞아. 근데 또 노점 이런 데 있잖아요. 길거리에 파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한테 더 싸게.
그게 더 저렴해요.
훨씬 싸게. 여튼 이렇게 맛있더라고요.
오케이, 우리가 네, 먹어봤고요. 저희가 또 다른 것도 한번 먹어보고 다음에 맛평가 그런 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쌀국수를 다음에 먹어볼게요.
오케이, 다음 쌀국수.
쌀국수.
쌀국수 전문점에 가서, 로컬 말고.
네. 아, 좋아요.
오케이, 쌀국수 전문점에 가서 소고기 쌀국수랑 닭 쌀국수가 있거든요.
현지 쌀국수. 아! 문재인 대통령이 가셨던 그
네.
어.
쌀국수 가봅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네.
좋아요 좋아요. 그러면 저희가 그때 다시 맛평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